상가 건물에서 슈퍼마켓을 운영하면서 가족들과 함께 입주하여 일상생활을 하는 등 주거용으로 사용한 사례에서 대법원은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주거용 건물로 인정을 해 주었습니다. 우선 주거용 건물인지 아닌지 여부를 판단할 때에는 실제 용도에 따라서 정하여야 합니다. 또 주거용과 비주거용으로 겸용되는 경우에는 구체적인 경우에 따라 그 임대차의 목적, 전체 건물과 임대차 목적물의 구조와 형태 및 임차인의 임대차 목적물의 이용 관계를 고려하고 임차인이 그곳에서 일상생활을 영위하는지 그 여부 등을 아울러 고려하여 합목적적으로 결정하여야 합니다. 슈퍼마켓을 운영했던 임차인의 사례에서는 비주거용으로 사용되는 부분이 더 넓기는 하지만 주거용으로 사용되는 부분도 상당한 면적이었고, 임차인의 유일한 주거인 경우 주택임대차보호법 제2조의 후문에서 정한 주거용 건물로 인정한 사례입니다.